여러분은 요즘 어딘가 푹 빠지신 것이 있으신가요? 뭐 단순하게 노래나 음식이어도 좋고 어떤 일이어도 좋겠고 뭐 사랑이면 더 좋겠죠? 어떤 것에 푹 빠져있고 그 푹 빠진 일을 할 때 사람이 생기가 돌고 밝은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없다네. 빙글빙글 시계는 돌아가네. 이룬 게 없는
그런데 그런 푹 빠진 일을 할 때의 그 설렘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순간이 오죠. 바로 권력을 만났을 때인데요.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외부의 어떤 것으로 좌절될 때 그 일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곤 하죠.
거 하나 없네. 변하는 건 세상뿐이래.
아까 말씀드렸던 사랑도 예외가 아닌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강자이거나 약자라고 생각될 때 사랑의 설렘은 물론이고 사랑마저 끝이 난다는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오프닝 곡으로 소심한 오빠들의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들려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작지만 작지 않은 우리들만의 작은 책방. 어서 오세요. 여기는 박동우의 작은 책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타 여러분의 인생책을 알아보는 박동우의 작은 책방. 오늘의 손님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어디서 똑 부러지는 소리 들리시지 않나요? 네, 바로 지금 찾아주신 손님이 한 똑 부러짐 하시는 분인데요. 어서 모셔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 호학번 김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 라디오 방송에서 이제 두 번째로 모시는 여성 게스트인데요. 저희 라디오 방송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음, 그게 사실 제가 목요일에 삼 교시가 있어서 <laughs> 이게 강의 들으러 간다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음, 삼 교시가 있어서 정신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안 듣게 되고, 우리, 우리 좀만 더 노력하죠?
네. <laughs>
<laughs> 밖에, 밖에 편집자, 편집진 우리 좀만 더 노력해야겠어요.
아, 그 저번에 강아지똥 방송할 때 무슨 흔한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왜 인생 책이었는지 막 뭐라고 하셨던 거 기억이 나요. 맞죠? 네.
오, 오, 조금 늘었어요.
<laughs> 지금은, 네.
<laughs> 가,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강아지 똥에 이어서 오늘은 도현 씨의 인생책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그럼 도현 씨가 직접 소개해 주시죠.
저의 인생책은 스튜어트 다이아몬드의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입니다.
음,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 책 소개를 잠깐 해주실까요?
책 소개요? 줄거리 말씀하시는 거죠?
네, 뭐 줄거리도 좋고 뭐 이런 책이다 하는 정도로 도현 씨가 원하는 만큼.
음, 이게 소설이나 뭐 이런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예화를 묶어서 만든 책이에요.
네.
말 그대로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 이런 방법들을 소개한 책인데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만약에 카페가 있는데 서비스가 잘못 나왔다.
네네. 네.
그러면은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막 날카롭게 따지고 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네, 그죠?
근데 일종의 방식이기도 하니까 뭐, 네.
아, 그 나쁜 건 아니지만 날카롭게 이야기를 하면 말하는 저도 기분이 나쁘고 그 이야기를 듣는 점원도 기분이 나쁘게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음.
그러면 이게 좋게 해결되었다고는 할 수도 없고 사실 우리가 원하는 서비스가 개선도 잘 안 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좀 더 나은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룬 책이에요.
그렇죠. 서로 기분이 나쁘니까. 음.
이 책을 쓴 저자 스튜어트 다이아몬드님이 그 와튼이라는 유명한 엠비에이에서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세요.
아, 스튜어트 다이아몬드 교수님 같은 경우는 저도 어, 가끔씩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인데 이게 협상의 대가 맞나요?
어,
협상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네. 네, 맞아요. 실제로 막 책처럼 이런 예화를 들면서 강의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주로 어떻게 파이를 키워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파이를 키워나갈 것인가?
네, 파이요. 그 먹는 파이, 애플 파이 뭐 그런 거.
그러면 이게 일단 요리책은 아닐 텐데 <laughs> 어떻게 파이를 키워나가는 건지 조금만 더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까요?
<laughs> 이게 한정된 파이를 상대방과 나눌 때 어떻게 하면 나에게 오는 파이를 더 크게 키울 수 있을까 뭐 이런 얘기예요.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분이 협상의 대가라서 나에게 돌아오는 이유는 쉽게 파이로 파이를 키우는 것으로 비유하시더라고요.
아, 아, 내 몫을 늘리는 방법.
네네.
아, 그러면 왜 이 책이 도현 씨에게 인생책이 되었어요?
어, 사실 제가 중학교 때까지는 굉장히 감정적인 편이었어요.
약간 좀 욱하고 그러는?
네, 막 건드리면 터지는?
네.
그리고 막 제 기준에 있어서 부당하다 이런 일이 있으면 호전적으로 변하기도 했고, 막 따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런 것들이 상황을 개선하는 데는 실제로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네네. 그렇겠죠.
네, 그리고 다른 방법을 알진 못하니까 계속 그렇게 살다가 도- 고등학생 때 도서관에서 이 책을 접하게 됐어요.
음,
아, 딱 이거다 싶더라고요. 막 여기서 무작정 화를 내는 것보다는 막 상대방의 기분도 우선 생각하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한번 해봤는데 상황을 개선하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었어요.
음. 아, 뭔가 되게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화를 준 책이네요.
네, 저의 인간관계를 개선시켜주고 제 인생을 바꿔준 책이라 저의 인생책으로 뽑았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뭐 이 책을 읽기 전에 어떤 일에 욱하셨고 뭐 그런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예를 들면 뭐, 아, 그거 하지 말걸 뭐 이랬던 거?
음, 글쎄요.
옛날 일이라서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음식점 같은 곳에 갔을 때 저는 먼저 온 사람이 먼저 받는 그런 순서를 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네. 네네.
분명히 제가 먼저 왔는데 옆에 사람이 먼저 받고 그- 막 그런 데에서 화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막 알게 모르게 무시받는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
음, 아, 맞아요. 약간 분할 때가 있죠. 그리고, 아, 새치기 하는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화가 나죠.
아, 정말 화나죠. 이 특히 밥 먹을 때 밥이 중요하니까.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식사는 어떻게 학교에서 자유식으로 하고 계신가요?
아, 아침이랑 점심만 의무식으로 하고 저녁은 자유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네네. 저녁은 자유식으로.
네.
혹시 오늘 방송했던 허니버터팁 내용이 자유식 백 퍼센트 활용법인데 혹시 들으셨나요?
아니요. 저 화요일, 화요일은 네, 삼 교시라서.
예, 삼 교, 삼 교시가 바빠서 <laughs> 우리 조금만 더 열심히 하죠, UNISTATION.
<laughs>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그러면 책 중에서 특별하게 가장 기억에 남는 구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사실 제가 이 책을 원서로 읽어서 잘 모르겠어요.
아, 원서로 읽으셨어요?
<laughs> 네, 학교, 네, 학교 도서관에 원서가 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네. 네.
근데 제목이 Getting More라는 네, 제목이었는데, 네, 딱 눈에 꽂히더라고요.
네, 뭐, 얻다, 뭐. 음, 뭐 디자인이 좋았나 봐요.
네. <laughs>
원서 읽기 되게 힘들지 않으셨어요? 고등학교, 와, 저는 이게 영어 실력을 좀 키우고 싶어서 주변에 하는 말이 원서 읽으면 좀 영어가 는다 이러니까 실력 좀 키우고 싶어서 시도를 해봤었는데, 아, 깔끔하게 실패했습니다.
음, 그쵸, 그쵸. 아, 제가 외국에서 살다 온 적이 있어서,
아, 아, 어디에서?
아, 뉴질랜드요.
음.
근데 초등학생 때 갔다 온 거다 보니까 고등학생이 들어서니까 약발이 <laughs> 조금씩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 때는 학원을 안 다녀서 뭔가 저 스스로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익숙하게 만들고 싶었어요.
아, 되게 바람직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원서 읽기를 시작한 거고요.
네, 학교에 있는 그냥 영어 책이면 영어 책이라는 걸 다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했어요.
아, 되게 본받을 만한 분이시네요.
아유, <laughs> 아닙니다.
이게 저뿐만 아니라 영어 실력을 키워보고자 원서를 읽기 시작하지만 실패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꿀팁이 있다면 소개해 주실까요?
네, 맞아요. 사실 원서 읽기가 쉽지는 않죠.
그쵸.
저는 일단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냥 넘어갔어요. 네, 웬만한 단어는 그냥 문맥에 따라서 유추를 했고, 사실 저희가 모르는 단어들이 문장에서 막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부수적인 수식 어구들이잖아요, 보통.
음, 그렇죠, 뭐.
그래서 그냥 뛰어넘는 것도 괜찮단 말이에요.
네네.
음. 수준이 높아질수록 모르는 단어들이 많아지는데, 막 그럴 때마다 막 일일이 단어를 찾아버리면 흐름이 끊겨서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아, 맞아요. 저도 원서 읽을 때 아예 뭐 전자사전을 옆에 두고 읽거나 아니면 네이버 뭐 전자사전 항상 켜두고 읽어서 그런데 그래서 아마 실패한 것 같아요. 막 모르는 단어 막 겁나 쓰고.
네, 다 그렇죠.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해놓고 다시 공부 안 하잖아요.
<laughs> 다시는 안 피죠.
<laughs>
그러면 이제 초급자들을 위한 원서가 있다면 추천해 주실까요?
제가 뉴질랜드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읽었던 책인데 작가 게리 폴슨이 쓴 Hatchet이란 단어 다, 책을 추천할게요.
네. 아, 제목 다시 한번요.
Hatchet.
아, 멋있어요. <laughs> 역시 뉴질랜드.
예, 해쳇이 한국말로 손도끼란 뜻인데 그냥 그 딱 그 나이대에 읽기 좋은 서바이벌 이야기예요.
네네. 네. 음, 서바이벌.
그냥 네, 비행기에서 떨어져서 무인도에서 살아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아, 저도 꼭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재밌을 거예요.
좋아요. 자, 책으로 다시 돌아와서 제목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처럼 도현 씨도 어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뭐 노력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얼마 전에 일인데 제 친구들이 거의 서울에서 대학 생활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친구들을 보러 가고 싶기도 하고 또 딱 그때 마침 제가 좋아하는 가수 콘서트가 있는 거예요.
아, 가수 콘서트가 마침. 아, 가야죠.
네, 아, 가야죠.
네.
그래서 딱 이번에 가야겠다 했는데 그걸 위해서 막 당일치기를 하려니까 서울이 너무 멀고 그렇다고 자고 오려니까 부모님이 좀 걱정하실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저희 부모님이 좀 보수적이시거든요.
아. 아, 맞아요. 또 따님이시라 뭐 숙박이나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부모님한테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죠.
네네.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좋아한 가수이고 외국 가수라서 한국에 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번에 왔고 숙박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얼마의 주기로 연락을 할 건지 등등 뭐 설득하려고 되게 엄청난 노력을 했죠.
네. 음. 오. 아, 도현 씨만큼 똑, 뭐 똑부러지신 분이면 성공하셨을 것 같은데 성공하셨어요?
네, 이제 성인이니까 그냥 조심해서 다녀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오.
원래는 잘 안 그러시거든요.
아, 다행이네요. 콘서트는 어땠어요? 뭐 외국 가수라 하셨는데 어떤 분이세요?
아, 진짜 황홀했어요. <laughs> 막 삶에서 기억될 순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
락밴드인데 열두 살 때부터 한 팔 년째 좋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열두 살 때부터 락밴드를.
<laughs> 네.
아, <laughs> 어, 되게 굉장히 저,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엄청 되게 클래식 좋아하고 막 첼로 앨범 켜놓고 커피 조용하게 마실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아, 락이요. 열두 살 때부터. 되게 반전 있으신 분이시네요.
아, 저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막 첫, 첫인상이랑 다르다고 클래식이랑 막 인디 이런 거 조용한 거 좋아할 것 같다고 막 그러셨는데 저는 사실 락이나 막 클럽이나 막, 막 이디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아, 아, 저는, 오, 신기하네요. 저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락에 대한 관심이 도현 씨보다 적다 보니까 막 락하면 김경호 같고 막 헤드뱅잉 막 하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도현 씨는 뭐 어떤 락 좋아하세요?
<laughs> 헤드뱅잉, 네. 저는 막 펑크 락이나 얼터너티브 락 이런 쪽 좋아하는데 사실 락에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아, 와, 그렇구나.
그래서 저도 막 못 들어본 것도 많고. 네.
혹시 이 자리에서 살짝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아, <laughs> 나중에 따로 찾아오시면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요. 자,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뭐, 요즘 뭐, 얻고 싶다 이런 거 있으신가요?
아, 이게 방송용으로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거니까.
어, 뭐, 네, 뭐, 십구 금만 아니면 뭐.
<laughs> 저는 일본으로 가서 막 어느 정도 길게 살면서 선교 활동을 하고 싶어요.
네. 네네.
제가 기독교인데 일본에 기독교가 많이 안 퍼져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일본으로 가서 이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좀 <laughs> 예.
<laughs> 아, 그런 꿈을 가지고 계시구나. 근데 종교적인 이유를 떠나서 저는 무교라서 솔직히 공감은 잘 못하겠지만 이런 뭐랄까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네.
타지 생활에서 그것도 선교 활동을 하면서 산다는 거는 되게 특별한 결심이잖아요.
그렇죠. 그래, 근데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허락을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음.
너의 평소 모습을 되돌아보고 너부터 일단 정신을 차리라고 하시면서.
아, 아, 말은 그렇게 하셔도 아무래도 따님이니까 타지 생활이 걱정돼서 그러실 거예요. 지금은 같이 안 있어도 울산이랑 또 일본은 완전 천지 차이니까요.
네, 그렇죠. 뭐 그래도 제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나중에 제 뜻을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큰 거는 이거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뭐 교내 동아리도 비슷한 쪽으로 하고 계신가요?
네, 지금 일단 씨씨씨에서 가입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많이 노력하고 계시네요. 주관이나 신념이 똑 부러지십니다.
제가 사실 그런 신념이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데 뚜렷한 편이에요.
아, 뚜렷, 뚜렷하신 것 같아요.
네. 교회를 다니면 사실 술을 자제해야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 진짜 수능 끝나고 술 한 잔도 안 했어요.
네네. 수능 끝나고 오면은 이제 입학하고 한 잔도 안 한 거랑 똑같은 소린데, 와, 그러면 회식 같은 거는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아, 처음에 오티조 회식 한 번 딱 갔다가 아니구나.
네네.
<laughs> 뭐, 아, 저랑은 안 맞는구나.
밝혀졌죠?
이렇게 하고 가서도 안 마셨어요.
아, 아, 오티조 회식을 가서도, 아, 와, 진짜요?
네. 네, 일부러 막 마시기 싫어서 막, 막 상추 갖다 줄게, 물 갖다 줄게 이러면서 그냥 막 피해 다녔어요.
아, 아, 신기하시네. 그러면서 이제 또 락 좋아하시고, 기독교면서, 아, 되게 반전 있는 반전 여시네.
네. <laughs> 아, 안 그래도 락이 사실 악마의 음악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뭔가 들을 때마다 좀
아, 괜찮아요. 뭐, 하느님은 그 정도도 포용해 주실 거예요, 아마.
그렇겠죠?
음, 좋아요. 자, 책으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이 책을 읽고 조금 한국 정서랑은 약간 안 맞는 부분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이런 종류의 자기계발서가 뭔가 자기 삶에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혹시 어떤 부분에서 공감을 일으키고 하셨는지 궁금했어요.
음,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네. 미국 책이다 보니까 사실 우리랑 안 맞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네.
막 우리가 카페 가서 점원한테 어, 좋은 하루네요. 막 이러지 않으니까.
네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 빼고 막 책의 뒷부분보다는 앞부분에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익을 추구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드러나면 안 된다. 또 그 이익, 이윤 추구가 단기적인 게 아니라 커다란 것을 보고 해야 한다. 그리고 그 이, 그러한 이윤들을 단순한 이윤 이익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무형의 가치, 뭐 관계 같은 것도 포함시키는 거죠.
네네. 아, 아, 그러면 이제 정리해 보면은 그 한정된 파이를 나눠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그, 그 파이 자체를 키워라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 이제 모든 게스트분들께 드리는 단골 질문이죠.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는 도연 씨에게 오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어, 음, <laughs> 소수점도 되는 거죠?
아, 소, 소수점이요? 아, 굉장히 역시 반전녀스러운.
네. <laughs>
네, 소수점 됩니다.
어, 저는 그러면 사 점 이 점으로 하겠습니다.
사 점 이 점, 오 점 만점에 사 점 이 점.
네네.
영 점 팔 점은 그럼 어디 갔죠?
어, 영 점 팔 점은 일단 좀 아까 정서에 안 맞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좀 오글거리기도 하고 <laughs> 네, 그런 것 때문에 빼겠습니다.
아, 아, 그래도 일을 안 뺀 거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드셨나 보네요.
네, 인생 책이니까요.
아, 좋아요. 자, 다음으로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는 도연 씨에게 네모다.
<laughs> 어려운데요.
그렇죠. 많은 게스트분들이 이 질문을 싫어하시죠. 자, 뭐 충분히 생각하고 말씀해 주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음, 어, 저는 저에게 사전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사전이다.
네, 좀 지침서 같은 거.
음,
사전이 어떤 거를 막 모를 때 찾아볼 수 있듯이 이 책도 저에게 사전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네네. 아, 나에게 뭔가 길을 알려준.
네네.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도연 씨와의 시간이 지났어요. 어떠셨어요, 라디오 방송?
어, 되게 떨리는데 신기하고 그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재밌어요?
네.
다른 방송도 이렇게 재밌으니까 삼 교시가 아무리 바쁘셔도 조금만 귀를 열고 하시면 좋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쪼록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아, 초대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 정말 초대해 주셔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나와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하죠.
아유, 예.
자, 그럼 이제 그만 보내드려야겠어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손님 일 호 학번 김도연 씨의 인생책은 스튜어트 다이아몬드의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였습니다. 한정된 파이를 여러 사람과 나눌 것이 아니라 파이 자체를 키워버려라 라고 개인적으로 저에게 여운을 주는 말을 하시고 가셨어요. 유니스타 여러분들도 오늘은 주변 분들과 맛있는 파이를 함께 나눠 먹는 훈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목소리 언제나 도전하는 여기는 유니스테이션의 아나운서 박동우, 작가 박소현, 엔지니어 박도홍, 윤동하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작은 책방에서 기다릴게요.
두근거리는 우리 사랑해봐요. I feel I love you, I think I need you. 세상 모든 게 아름다워요. 그대를 따라 햇살도 춤을 추네요. 그대여 언제나 함께 해줘요.
달달한 미소로 내게 인사하죠. 나의 고백을 들어줘요. I love you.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